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잠시 후 시작될 이 여정을 통해 마음의 울림을 얻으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는 작은 행동으로 이 귀한 말씀을 더 널리 전파하는 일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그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희망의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역사의 거대한 흐름을 바라보며 이 모든 것이 그저 우연의 연속일 뿐인지 아니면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짜인 거대한 설계도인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고대의 선지자들은 먼 미래를 내다볼 때 혼돈을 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설계를 보았습니다. 그들은 혼란이 아닌 신성한 시간표를 보았습니다. 왕국들의 흥망성쇠 속에서, 역사의 행진 속에서, 그리고 이스라엘이라는 한민족의 움직임 속에 숨겨진 거룩한 카운트다운을 말입니다. 마치 창조주께서 계절을 알리기 위해 하늘의 별들을 제자리에 두셨듯이 그분은 자신의 시간의 기준점으로 열방의 중심에 이스라엘을 두셨습니다. 그리고 1948년 그 민족이 기적적으로 다시 태어난 순간 운명의 모래시계는 뒤집혔습니다. 그 순간은 단순히 지정학적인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사건이었고 예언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잿더미 속에서 일어서는 고대의 운명이었습니다. 무려 2000년 동안 모래시계의 모래알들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흩어졌던 백성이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일이 일어났을 때 모래알들은 하나씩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매 순간 우리를 신성한 심판의 날로 더 가까이 이끌면서 말입니다. 세상은 이를 우연이라 불렀고 역사는 기적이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하늘은 그것을 성취라 불렀습니다. 그 순간부터 카운트다운은 시작되었습니다. 선지자들은 무화과나무가 싹을 틔우고 마른 뼈들이 골짜기에서 일어나며 오랫동안 황폐했던 땅으로 백성이 돌아올 것을 예언했습니다. 그들은 열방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시선을 돌릴 때를 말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우리가 그 세대입니다. 우리는 시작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마지막 모래알들이 떨어지는 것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모든 징조, 모든 신문기사의 헤드라인, 땅의 흔들림, 모든 전쟁과 조약, 이스라엘을 향한 모든 움직임은 예언의 모래알 하나가 더 떨어지는 소리였습니다. 처음에는 천천히, 그러나 점점 더 빠르게 말입니다. 우리는 이제 초기 징조들의 느린 물방울을 지났습니다. 우리는 지금 마지막 모래알들이 쏟아지는 순간에 있으며 모래시계는 거의 비어 있습니다. 이것은 두려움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깨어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파도처럼 일어났다 사라지는 전쟁들, 중동의 불안, 북방의 위협, 페르시아로부터의 위협, 이스라엘을 둘러싼 세력들. 이 모든 것은 이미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 어떤 것도 무작위가 아닙니다. 인간에게는 불안정으로 보이는 것이 하늘에는 정밀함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여전히 잠들어 있고 조롱하며 심연의 가장자리에서 춤을 춥니다. 그러나 모래는 거의 다 떨어졌습니다. 마지막 한 알이 떨어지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열방에게 허락된 시간, 은혜의 시간, 경고의 시간, 회개의 시간은 무한하지 않습니다. 잔은 거의 가득 찼습니다. 징조들은 더 이상 지평선 너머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 곁에 있습니다. 선지자들은 재미를 위해 수수께끼를 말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볼 눈과 들을 귀가 있는 자들을 깨우기 위해 신비 속에서 말했습니다. 그리고 한때 신비에 쌓여 있던 것이 이제는 나팔 소리처럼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무화과나무는 싹을 틔웠고 예루살렘은 다시 그 고대 백성의 손에 들어갔으며 옛 적들은 다시 한번 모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위험한 순간은 혼돈이 아니라 안일함입니다. 세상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말할 때 갑작스러운 멸망이 찾아옵니다. 환상이 바로 위험입니다. 하나님의 집안에 있는 많은 이들조차 모래가 아직 가득 차 있는 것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래시계는 거의 비어 있고 하늘은 그 누구의 지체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경고의 시간이 있었고 지켜볼 시간이 있었으며 준비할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정해진 시간의 가장자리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계는 우리 것과 같이 똑딱거리지 않습니다. 그것은 예언의 숨결과 함께 움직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마지막 숨결 속에 있습니다. 모래시계는 끝없는 시간이 아니라 정해진 시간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언제나 한 국가 이상이었습니다. 그녀는 마지막 날의 방아쇠이자 이정표이며 진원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녀의 시간이 왔습니다. 이스라엘의 시간이 오면 세상의 시간은 끝이 납니다. 모래가 떨어지는 것을 보고도 행동하지 않는 자는 어리석은 자입니다. 나팔 소리를 듣고도 돌이키지 않는 자는 이미 잠든 자입니다. 그러나 떨어지는 모래알을 보고 눈을 들어 하늘을 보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지금이 어떤 때인지 알고 제단으로 돌아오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두려움이 아닌 믿음으로 준비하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래시계는 단지 심판에 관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자비에 관한 것입니다. 문이 닫히기 전에 마지막 부르심입니다. 어둠이 내리기 전에 마지막 빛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 마지막 모래알이 떨어질 때 선택하기에는 너무 늦을 것입니다. 선택은 지금입니다. 모래알들은 이미 말했습니다. 시간은 바로 지금입니다. 역사에는 한때 숨겨져 있던 것이 갑자기 드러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봉인되었던 것이 열리고 신비가 더 이상 그림자에 가려지지 않는 순간입니다. 여러 세대 동안 고대 선지자들의 말은 양피지 위의 잉크처럼 두루마리 속에 잠겨 잠자고 있었습니다. 그 의미를 파악할 수 없었던 사람들의 눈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 글들은 그들의 시대뿐만 아니라 다가올 시대를 위해 기록되었습니다. 세상이 그 징조들을 직접 눈으로 보게 될 시대, 예언이 더 이상 믿음만의 문제가 아니라 목격의 문제가 될 시대를 위해서 말입니다. 우리는 바로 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한때 현자들을 어리둥절하게 했던 두루마리들이 이제는 신문 기사처럼 읽힙니다. 은유들은 살과 피를 얻었고 한때 상징이었던 제국들은 이제 저녁 뉴스에 등장하는 국가들이 되었습니다. 북방의 왕들, 이스마엘의 아들들, 사자, 곰, 독수리 모두가 더 이상 수수께끼에 쌓여있지 않고 명확하게 드러난 채 세계 무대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한때 사람들은 회복된 이스라엘이라는 생각에 비웃었습니다. 땅도, 군대도, 깃발도 없이 세상 끝까지 흩어져 오랫동안 죽어있던 나라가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스라엘은 일어섰습니다.
역사의 모든 법칙과 모든 정치적 예측을 거슬러 단 하루 만에 잿더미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고대의 두루마리들이 꿈틀거리기 시작했고 뼈들이 흔들리기 시작했으며 예언이 숨쉬기 시작했습니다. 2000년 전에 쓰인 말씀이 놀라운 정확성으로 펼쳐지는 것을 지켜보는 것에는 무언가 마음을 뒤흔드는 힘이 있습니다. 그것은 시나 철학을 읽는 것과는 다릅니다. 그것은 마치 뇌우 앞에 서서 우리의 조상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선지자들이 묘사했던 하늘을 가로지르는 번개를 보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영혼을 겸손하게 하고 교만한 자를 침묵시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시간이 맹목적으로 방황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 정해진 시간을 향해 의지를 가지고 행진하고 있음을 말해줍니다. 다니엘의 말씀은 한때 신성한 시간의 봉인 뒤에 잠겨 있었습니다. 그는 마지막 때까지 그 책을 봉인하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봉인이 풀렸습니다. 지식은 증가했고 흩어져 있던 퍼즐 조각들은 더 이상 흩어져 있지 않고 스스로 맞춰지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통치체제의 부상, 감시와 통제를 위한 기술, 경제의 융합, 국경의 소멸, 이스라엘에 대한 적대감의 고조, 그리고 예루살렘의 평화를 향한 외침. 이 모든 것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선지자 에스겔은 이스라엘이 열방 가운데 둘러싸이고 고립되며 미움을 받는 날을 예견했습니다. 그날은 더 이상 다가오고 있지 않습니다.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열방이 그녀를 대적하여 모이고 오랜 적들의 동맹이 새롭게 갱신됩니다. 한때 그녀와 함께 섰던 자들조차 침묵하며 계산하고 변화합니다. 세계 무대는 선지자들이 마지막 갈등이라고 불렀던 것을 위해 준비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여전히 보지 못하거나 보고도 잊기로 선택합니다. 보고도 고개를 돌립니다. 마치 꿈에서 깨어났지만 그것이 현실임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하는 사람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우리에게 도착하기 위해 허락을 구하지 않으며 예언은 박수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두루마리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 그들은 속삭이는 것이 아니라 포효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봉인이 풀리는 것을 본 세대입니다. 우리는 장막이 걷히는 것을 지켜본 세대입니다. 우리에게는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우리는 몰랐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말씀은 기록되었고 징조는 드러났으며 나팔은 울렸고 심판주께서는 문 앞에 서 계십니다. 예언을 조롱하는 자들은 사람을 조롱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그것을 주신 분을 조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주신 분은 조롱당하지 않으십니다. 모든 말씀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1.1획도 땅에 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산은 낮아지고 모든 눈이 보게 될 것이며 모든 무릎이 꿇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언은 두렵게 하려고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깨우기 위해 주어진 것입니다. 심판이 내리기 전에 말씀하시는 것은 자비입니다. 하늘이 무너지기 전에 경고하시는 것은 은혜입니다. 두루마리들이 풀린 것은 호기심 많은 이들을 즐겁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잠자는 자들을 일어나라 부르고 안일한 자들을 회개하라 부르며 잃어버린 자들을 돌아오라 부르기 위함입니다. 만약 두루마리들이 열렸다면 우리에게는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만약 예언들이 성취되고 있다면 우리는 가장 위험하고도 가장 거룩한 시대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와 내일의 경계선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시대는 끝나가고 있고 마지막 막이 올랐습니다. 만약 예언들이 말하기 시작했다면 그것들을 주신 분이 가까이 계시다는 뜻입니다. 당신의 폐속 숨결보다 더 가까이, 당신의 심장 박동보다 더 가까이, 당신이 아는 것보다 더 가까이 말입니다. 두루마리는 더 이상 봉인되어 있지 않습니다. 시간은 바로 지금입니다. 다른 어떤 도시와도 다른 도시가 있습니다. 인류 역사상 그 어떤 도시보다 더 많이 포위되었던 도시, 제국들, 왕들, 폭군들이 싸웠던 도시, 선지자들이 말하고 시편 기자가 갈망했으며 하나님께서 친히 구별하신 도시, 그 도시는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이해하려면 먼저 그녀를 이해해야 합니다. 그녀는 단지 도시가 아닙니다. 그녀는 신비이며 징조이고 경고이며 약속입니다. 그녀는 이 시대의 마지막 장이 넘어갈 경첩입니다. 예루살렘이 중요한 것은 지리적 위치 때문이 아닙니다.
그녀의 중요성은 군사 전략이나 경제력에 있지 않습니다. 그녀에게는 큰 강도, 광대한 천연자원도, 유전도 없습니다. 그녀는 언덕에 둘러싸여 긴장감에 에워싸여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눈은 그녀에게 고정되어 있습니다. 왜일까요? 왜냐하면 예루살렘은 예언의 심장부이며 하나님께서 인간을 다루시는 중심지이고 하늘이 땅과 맞닿았던 곳이며 다시 맞닿을 곳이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이 지구상에서 가장 논쟁이 많은 땅이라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녀는 작지만 세계적인 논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선지자들은 열방이 주목하기 훨씬 전에 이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이 모든 민족에게 떨리는 잔이 되고 열방이 그녀를 대적하여 모이며 세상의 짐이 그 도시 성벽의 무게로 측정될 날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날은 더 이상 멀지 않습니다. 바로 지금입니다. 예루살렘의 진동으로 시간의 움직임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평화가 이야기될 때 다른 곳에서는 전쟁이 따릅니다. 그 도시의 분열이 올 때 불안은 전 세계로 퍼져나갑니다. 그녀는 진원지이며 지렛대이고 예언 성취의 바로 그 맥박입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시온 위에 바람이 일고 있습니다. 세상은 평화를 말하지만 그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조약은 왔다가 사라지고 국경은 다시 그려지며 깃발은 올랐다가 내려집니다. 그러나 긴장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세상은 예루살렘을 정치적 퍼즐로 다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녀는 영적입니다. 그녀는 인간의 협상 영역이 아닌 하나님의 목적에 속해 있습니다. 그 어떤 지상의 권력도 그녀의 미래를 좌우할 수 없습니다. 그 미래는 이미 기록되어 있습니다. 열방은 분노하지만 헛되이 분노합니다. 땅의 왕들은 함께 의논하지만 그들의 의논은 먼지처럼 떨어집니다. 예루살렘은 그들이 차지하거나 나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위대한 왕의 도시입니다. 사람들이 그녀의 거리를 짓밟을지라도 그들이 밟고 있는 것의 신성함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심판의 그림자 아래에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한 나라가 예루살렘을 나누기 위해 일어설 때마다 그것은 자신의 판결문을 쓰는 것입니다. 통치자가 그녀의 백성에게 약속된 것을 포기하라고 압력을 가할 때마다 하늘은 흔들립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은 단지 역사가 쓰인 곳이 아니라 역사가 끝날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십자가 처형의 장소였고 대관식의 장소가 될 것입니다. 거부당한 돌이 그의 보좌를 차지하기 위해 돌아올 것이며 도시는 전쟁이 아닌 영광으로 흔들릴 것입니다. 위험은 갈등 자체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더 큰 위험은 눈멀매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분별하지 못하고 성경은 무시한 채 헤드라인만 믿는 것에 있습니다. 그 도시에 대한 갈등은 정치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예언적입니다. 그것은 빛과 어둠, 하나님의 보좌와 인간의 보좌 사이의 고대 전쟁입니다. 세상의 기관들이 모여 그녀를 비난하고 결의안이 항상 그녀에게 불리하게 떨어지며 이 세상의 권력들이 그녀를 후퇴시키기 위해 연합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들이 무엇을 만지고 있는지, 무엇에 반대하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을 둘러싼 갈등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원하지만 그 끝이 가깝습니다. 그리고 그 끝에서 강한 자가 아니라 신실한 자가, 영리한 자가 아니라 순종하는 자가, 언약을 협상하는 자가 아니라 그것을 존중하는 자가 승리할 것입니다. 감람산이 갈라지고 하늘이 열리며 예루살렘이 더 이상 떨리는 잔이 아니라 주님의 손에 있는 영광의 면류관이 될 날이 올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까지 그녀는 징조이자 망대이며 밤을 밝히는 타오르는 횃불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볼 눈이 있는 자들은 예루살렘에서 일어나는 일이 단지 지상의 일이 아니라 신성한 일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시대의 끝이 가까웠다는 신호입니다. 세상은 예루살렘을 보고 갈등을 보지만 지혜로운 자는 예루살렘을 보고 예언을 봅니다. 도시는 더 이상 기다리지 않습니다. 시간이 왔습니다. 예언이 성취될 때 그것은 박수나 인정, 이해를 기다리지 않는다는 냉엄한 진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인간에 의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분의 뜻에 의해 흔들림 없이 꾸준히 나아갑니다. 그리고 성취된 예언 뒤에 오는 침묵 속에는 종종 심판보다 더 끔찍한 것, 바로 무관심이 있습니다. 성취된 예언은 이야기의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다음 장이 곧 넘어갈 것이라는 신호입니다. 전투 전의 나팔 소리여, 폭풍 전의 번개입니다. 만약 한 말씀이라도 이루어졌다면 나머지도 멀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세상이 잊고 있는 진실이며 아무도 듣고 싶어 하지 않는 경고입니다.
예언이 성취될 때마다 그것은 신성한 자비의 행위입니다. 그것이 부드러워서가 아니라 의롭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말씀이 여전히 유효하며 저자께서 줄거리를 잊지 않으셨고 그분께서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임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스라엘이 회복되었을 때, 예루살렘이 되찾아졌을 때, 열방이 성경에 기록된 패턴대로 흥망성쇠를 시작했을 때, 그것들은 역사학자들만을 위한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늘로부터의 경고였고 이 시대가 끝나가고 있다는 알림이었습니다. 위험은 혼돈 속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위험은 혼돈 사이의 고요함 속에 있습니다. 세상이 스스로를 다시 잠재울 때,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가 들려도 아무도 고개를 돌리지 않을 때, 모래시계에서 마지막 모래알이 떨어져도 사람들이 시계가 멈춘 줄도 모르고 미래를 계획할 때, 바로 그때가 위험입니다. 지금은 예언이 성취되는 시대이지만 그것을 알아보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마치 두루마리가 여전히 봉인된 것처럼 선지자들의 말이 불이 아니라 시인 것처럼 살아갑니다. 마치 국가들의 부상, 군대의 집결, 땅의 떨림, 하늘의 흔들림이 단지 우연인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하늘은 우연을 다루지 않습니다. 하늘은 언약을 다루고 결과를 다룹니다. 성취된 예언 뒤에 오는 심판은 분노의 반응이 아닙니다. 그것은 거절의 열매입니다. 모든 징조, 모든 자비, 돌아오라는 모든 부르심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기로 선택한 세상의 결과입니다. 보이십니까? 성취는 축하가 아니라 경고입니다. 문이 닫히기 전 마지막 순간에 울리는 나팔 소리입니다. 잔치가 시작되기 전 마지막 부르심이며 준비되지 않은 자들은 밖에 남겨질 것입니다. 그리고 문이 닫히면 아무도 열 수 없습니다. 문제는 징조의 부재가 아닙니다. 시력의 부재입니다. 세상은 더 많은 증거, 더 많은 징조, 더 많은 기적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징조는 어디에나 있지만 그들은 여전히 보지 못합니다. 무화과나무는 싹을 틔웠고 땅은 회복되었으며 열방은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모든 영혼을 표하고 수를 셀 기술이 존재합니다. 전쟁이 뒤에서 끓어오르는 동안 평화의 언어가 사용됩니다. 두루마리는 열렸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아무것도 변하지 않은 것처럼 살아갑니다.
하지만 무언가 변했습니다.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고대의 예언들이 성취되는 순간 세상은 새로운 시간, 마지막 시간으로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는 중립이 없습니다. 당신은 깨어있거나 잠들어 있거나 지켜보거나 떠내려가거나 준비하거나 무시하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그림자의 시간은 지났고 기다림의 시간은 끝났습니다. 선은 그어졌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에도 자비는 남아있습니다. 그것이 성취된 예언의 아름다움이자 슬픔입니다. 그것은 정죄하기 위함이 아니라 깨우기 위해 주어졌습니다. 의사봉이 떨어지기 전 마지막 은혜의 행위입니다. 분노가 아닌 슬픔으로 외치는 목소리입니다. 돌아오라. 깨어나라. 준비하라. 문은 아직 열려있지만 오래가지는 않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회개가 아니라 자신들이 보기를 거부했던 진실에 대한 분노로 이를 가는 것에 대해 말하는 소름 끼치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것이 징조를 조롱하고 경고를 비웃으며 거룩한 것을 가지고 장난치고 영원히 연기될 수 있는 것처럼 살았던 자들의 운명입니다. 그러나 그 운명은 아직 봉인되지 않았습니다. 시간은 아직 남아있지만 많지는 않습니다. 돌아갈 길은 아직 있지만 매일 좁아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결정의 시간입니다. 마지막 성취는 단지 고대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선택하라는 부르심, 지금이 어떤 때인지 명확히 보라는 부르심입니다. 왜냐하면 곧 하늘이 갈라지고 왕께서 돌아오실 것이며 그때는 편을 바꾸기에는 너무 늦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간은 더 이상 다가오고 있지 않습니다. 시간은 바로 지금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고 여러분을 지키시기를 원하며 주님께서 그의 얼굴을 여러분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주님께서 그 얼굴을 여러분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대의 징조를 분별하는 지혜를 가지시고 믿음 안에